이러시마세! <laughs> Let's go! 갑시다라는 걸 일본어로 뭐라 해요?
저도 잘 몰라요.
すごい!
예!
<laughs> すごい!
이게 1.5, 1.5 채민?
1.5? 내가 그렇게 크단 말이야? 안녕하세요. 허위 매물 없고 믿을 수 있는 중고차 세일카뷰 최민입니다. 현대의 대표 중형 세단이자 멋스러운 디자인으로 아주 인기가 많은 차량이죠. 자, 그럼 바로 보시죠. 현대 쏘나타 DN8 G2.0 프리미엄입니다. DNA 같다. DNA, DN8 말고 DNA 엔딩. <laughs>
Shut up and sit down.
차량 외관 영상 보고 오셨죠? 오늘 보실 차량 20년식에 25,015km 운영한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여러분, 이번에 현대에서 출시한 신형 소나타예요. 근데 진짜 저희가 평소에 보던 소나타랑은 좀 많이 달라요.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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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쁜 것 같아요, 디자인. 보면은 이렇게 캐릭터 라인들 이런 것도 되게 조화로워요, 엄청. 이렇게 쫙 이렇게 올라가면서 또 이렇게 그릴도 약간 일자가 이렇게 된 게 아니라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퍼지면서 이러고도 이렇게 퍼지는 느낌. 이런 게 다 좀 약간 조화롭다고 해야 되나? 이런 부분들이. 그리고 이렇게 쭉 이렇게 크롬 일자로 되어 있고 쓰면서 또 마지막 하단에는 또 저기서부터 여기까지 쫙 이어져 있잖아요, 크롬으로. 이런 것도 다 이런 게 진짜 뭐라 해야지? 엄청 신경을 많이 쓴 디자인인 게 딱 티가 나요. 여기도 이제 크롬이거든요. 근데 여기는 제가 이따 어떤지 다 보여드릴게요. 전체적으로 여러분 굉장히 전면부 스포티함이 진짜 뿜뿜합니다. 자, 우리 그러면 이제 제가 시동을 켜서 헤드램프를 보여드릴게요. 재밌잖아. 아, 이거 진짜 벌써 신난다. 얍, 얍. 뿅.
카드를 넣어주세요.
자, 헤드램프 킨 모습입니다. 진짜 너무 예뻐. 진짜 너무 예쁘지 않아? 보면 난 이 주간증에도 미쳤어. 이 디자인. 이거 봐요. 여기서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까지 여러분 이렇게 그라데이션으로 살짝 가면서 바로 크롬으로 이어지는 이게 진짜 너무 예뻐. 약간 진짜 약간 멀리서 보면 뭐라 해야 되지? 약간 설원에 있는 미인의 속눈썹 같은 느낌이야.
그게 무슨 느낌이에요?
그냥 설원에 우슬에 찬 되게 미인이 이렇게 눈이 이렇게 얼어가지고 속눈썹이 약간 이렇게 <laughs> 이런 너무 그러니까 그만큼 진짜 너무 약간 눈의 신 같은 느낌, 눈의 여신 같은 느낌이 딱 있어. 자, 그리고 보면은 이렇게 LED 램프로 이렇게 딱 들어가 있는데 진짜 여기도 진짜 너무 예뻐요, 디자인이. 이렇게 약간 땅땅땅땅땅땅땅 네 개가 이렇게 띡띡띡띡띡 들어가 있고 이게 안에 약간 이렇게 또 파여 있으면서 불빛은 <laughs> 약간 위쪽에 들어가 있어서 완전 빡 쏜다기보다는 이렇게 한번 내 눈을 좀 보호해준다라는 느낌으로 이렇게 딱 쏙 들어가 있는데 그 와중에 또 밝아. 자, 우리 그럼 이제 전면부 봤으니까 후면부도 한번 같이 가볼게요. 후면부를 눈의 여신과 함께 가봅시다. Let's go. 자, 후면부 보시겠습니다. 진짜 후면부! 진짜 후면부도 예쁘다. 후면부가 되게 여러분 엄청 스포티하지 않아요? 봤는데 나 여기가, 나 처음에 깜짝 놀랐어. 여기가 이렇게 튀어나오고 V처럼 이렇게 팍팍 팍팍 이렇게 깎였어. 근데 이게 약간 살짝 이렇게 리어 스포일러처럼 살짝 올라와 있어가지고 우리가 이렇게 하면 살짝 공기가 이렇게 바로 이렇게 띵 하면서 약간 좀 더 이렇게 여기에 공기가 오면서 안전하게 운행할 수 있는 그런 또 장점이 있겠죠. 그리고 보면은 진짜 이런 부분들이 되게 신경을 많이 썼네. 보면 약간 요렇게 탁 튀어나와 있어가지고 요렇게 들어가면서 테일 램프가 또 이렇게 쫙 이어지면서 여기도 이렇게 일자로 쫙. 이게 진짜 약간 그거네. 황소뿔처럼 이렇게 테일 램프가 되어 있어. <laughs>
이게 뭐예요?
황소 투우사. <laughs> 아니 진짜 이쁘다. 이렇게 되면. 오. 그래, 이렇게 보면은 여기 밑에 이제 쏘나타 들어가 있고 여기에는 현대 로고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단부에도 크롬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네요. 우리 그러면 트렁크를 한번 열어볼게요. 트렁크를 짜잔! 자, 트렁크로 들어왔습니다. 트렁크 역시 넓어요. 트렁크. 아니 여기도 일단 여기 어느 정도 이제 보여줄게. 여기를 이렇게 한번 봤을 때, 그쵸. 이거 꽃게도 많이 들어가네. 요렇게 요 정도 되고 높이가 엄청 높아. 높이가 이렇게 있으면 요만큼. 아, 야. <laughs> 자, 요렇게. 나 몇 개 들어가요, 지금?
두 개?
두 개? 두 개?
1.5, 1.5 채민?
1.5? 내가 그렇게 크단 말이야? 아니 근데 진짜 높아요. 진짜 대박. 자, 그리고 여기가 양옆 이렇게 트여 있어가지고 우리 긴 것들 있잖아요. 긴 거는 이렇게 가로로 충분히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도 진짜 넓고 높이도 진짜 넓어. 여기 안쪽까지 넓으니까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전혀 일상생활 문제가 전혀 없어. 다 들어가, 다 들어가. 이 정도면 진짜 트렁크 아주 훌륭합니다. 자, 우리 그러면은 우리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볼게요. 같이 실내로.
Let's go! 저희 세일카는 중고차 허위 매물 근절에 앞장서서 올바른 시장 문화를 선도하겠습니다. 자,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실내 역시 중형 대형 모르는 거예요?
네? 중형 세단.
<laughs> 중형 세단답게 널찍하고 보니까 약간 좀 개방감이 좀 있네. 이렇게 다 이렇게 있으니까. 그리고 이렇게 여기는 좀 블랙이잖아요. 근데 이렇게 천장은 약간 좀 더 밝은 색상이 들어가 있으니까 좀 더 넓어 보이는 거야. 이렇게 봤을 때. 그리고 잠깐만. <laughs> 아니, 나 왜 이렇게 오늘 일본 일식집 종업원 같지 않아요?
아, 이라세마세!
열쇠마신! <laughs> 자, 그러면 우리 이제 같이 저랑 같이 함께 우리 편의사항을 살펴볼게요.
카드를 넣어주세요.
자, 핸들 오른쪽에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고요. 여기 차선 이탈 방지 들어가 있습니다. 전동 시트, 전동 시크르트.
네?
1번 가세요.
아, <laughs>
전동 시크루. 이쪽에는 열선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우리 그럼 후방 카메라도 한번 살펴볼게요. 후방 카메라를 짠! 후방 카메라도 굉장히 깔끔하고 좀 크게 나오네. 여기 같이 이렇게. 수납 공간 한번 살펴볼게요. 수납 공간이 여기가 넓어. 여기가 넓고 여기 USB 포트도 2개 들어가 있어요, 여러분. 여기가 넓으면 여기는 뭐 다 들어가겠는데? 그리고 여기 컵홀더 2개 넣을 수 있는 공간 들어가 있고요. 여기까지 또 수납 공간이 들어가 있다는 사실. 한 요 정도 깊이가 되어 있네요. 자, 우리 그러면은 이제 뒷좌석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이러세요. <laughs> Let's go! 갑시다라는 걸 일본어로 뭐야?
저도 잘 몰라요.
すごい!
예이!
<laughs> すごい! 자, 뒷좌석으로 왔습니다. 뒷좌석 legroom 세 주먹 되고 헤드룸은 한 주먹, 한 주먹 이 정도 된다. 한 주먹 이 정도. 내가 지금 머리를 이렇게 올려가지고 <laughs> 요 정도 됩니다. 그리고 제가 여기 앉아봤는데 여러분 꽤 이렇게 편안하게 좌석이 되어 있어요. 이렇게 이 직각이 아니라 약간 살짝 누워 있어가지고 우리 내가 오늘 이런 머리 한 바캉스 머리를 했거든요. 제가 바캉스로. 그래서 약간 좀 놀러 갈 때 우리 막 노란에서 막 같이 막 뒤에서 막 노래 나오면 같이 막 Let's go. 이렇게 놀아야 돼. <laughs> 그럴 때 이렇게 좀 이게 푹신해야 된다고. 푹신하고 좀 이게 편해야 돼. 뒷좌석도 사실. 우리 다 같이 놀러 가잖아요, 여러분. 그럴 때 이 정도면 여러분 좋아요. 응? 이 정도면은 나 충분히 나 미친 듯이 놀 수 있어. 놀고 골아 떨어질 때 약간 이 각도 편안합니다. 괜찮아요, 여러분. 자, 그러면 우리 같이 저 차도 놀러 가네. <laughs> 자, 우리 그럼 같이 응? 놀러 가면서 같이 주요 옵션 사항으로 넘어가 볼게요. Let's go. 주요 옵션 사항으로는 크루즈 컨트롤, 운전석 전동 시트, 1열 열선 시트, 차선 이탈 방지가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차량 관심이 가시는 분들은 저희 고정 댓글에 있는 세일카 링크 또는 010-8583-333 줄로 전화주시면 조금 더 친절하게 더 많은 부분을 설명해 드릴 수 있고요. 저희 세일카에서는 최저가 할부로 맞춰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타고 계신 차량 최대한 좋은 조건으로 대차 가능합니다. 리스 또한 가능하고요. 이외에도 많은 차량들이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세일카뷰 채민이었습니다. 안녕! 최초 등록일 2019년 5월 8일, 20년식, 주행거리 25,015km, 세일카뷰 판매 가격은 2,089만 원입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